자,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integral 0부터 x까지 ft dt가 2x제곱 빼기 x다. 이것을 만족시킬 때 정적분 integral 0부터 1까지 f의 3x제곱 dx의 값을 한번 구해봐라 그랬어요. 그럼 이제 fx를 먼저 구해야 되는 거니까 양변 fx에서 x에 관해서 미분하는 거죠. 그러면 좌변은 fx만 남고, 아이고 미안해요. 좌변은 fx만 남을 거고 우변은 4x 빼기 1 남겠죠. 그러면 f의 3x제곱은 4 곱하기 3x제곱 빼기 1, 그래서 12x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3x제곱이 연속함수고 fx가 연속이죠. 그죠? 자, 따라서 이렇게 바뀌어지니까 integral 0부터 1까지 12x제곱 빼기 1 dx. 그러면 부정적분 4x 세제곱 마이너스 x 1부터 0까지, 그럼 4 빼기 1, 3 이렇게 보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상.